지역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얼어붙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의 전쟁 위기가 고조되는 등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대구상공회의소가 지역 기업의 투자 계획을 조사했더니 응답 기업의 사십오 퍼센트가 투자를 축소하기로 한 반면 투자를 확대할 계획이란 응답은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동 전쟁 위기 등 대내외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지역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급격히 얼어붙고 있습니다. 대구상공회의소가 지역 제조업 백육십 개사를 대상으로 상반기 투자 계획을 조사했더니 기업 투자가 위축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초 계획과 비교한 현재 투자 상황에 대한 물음에 사십오 퍼센트가 계획보다 축소, 지연되고 있다고 답한 반면 계획보다 투자를 확대하고 있다는 응답은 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자동차와 기계장비 분야의 투자 위축이 다른 업종보다 상대적으로 심했습니다. 투자가 축소되거나 보수적 입장을 지속하는 이유로는 재고 증가 등 수요 부진이라는 응답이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고금리 등 자금 조달 부담과 원자재가 등 생산 비용 증가도 각각 이십삼 점 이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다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신기술 개발, 공정 개선 등 혁신 투자는 지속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투자에서 혁신 투자가 차지하는 비중에 대한 물음에 십 퍼센트 미만 투자한다는 기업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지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투자한다는 응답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투자한다는 응답도 십 점 육 퍼센트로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정부가 기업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 십이 년 만에 다시 도입한 임시투자세액 공제 제도에 대해서는 열 곳 중 아홉 곳이 별 영향이 없다거나 투자 증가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답해 아직은 현장에서 그다지 효과를 거두지 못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 이유로는 불확실한 대내외 경제 여건과 금리 급등에 따른 금융비용 부담이 투자를 주저하게 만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티비 뉴스 우성문입니다.